여러분, 저는 얼마 전 처음으로 통장을 숨기기 시작했습니다. 도둑 때문이 아니라 제 아들 때문이었습니다. 엄마, 내가 관리해 줄게. 그 한마디가 제 노후를 흔들어 놓을 줄은 그땐 몰랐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퇴직 후 10년 동안 병원보다 은행을 더 많이 다녔고, 약보다 후회를 더 많이 삼켰습니다. 늙어서 후회하지 않는 노후 습관 5가지. 그리고 왜 요즘 현명한 부모는 자식에게 기대지 않는지, 돈 문제로 자식과 멀어지는 일, 외로움 때문에 판단 흐려지는 일, 그리고 가장 무서운 노후 후회 한 가지를 확실히 피하게 되실 겁니다. 시작하기 전에 부탁 하나 드리겠습니다. 이 채널이 누군가의 노후를 덜 흔들리게 만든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 눌러주시면 다음 이야기를 준비하는데 큰 힘이 됩니다. 저는 원래 자식 자랑으로 사는 사람이었습니다. 남편 일찍 보내고 아들 하나 키웠습니다. 저는 늘 이렇게 말했습니다. 나는 늙으면 우리 아들이 책임질 거야. 그 말이 제 인생에서 가장 비싼 말이 될 줄은 몰랐습니다. 아들이 35 되던 해 사업을 시작했습니다. 처음엔 잘 됐습니다. 용돈도 주고 여행도 보내주고 저는 동네에서 부러운 엄마였습니다. 어느 날 아들이 조심스럽게 말했습니다. 엄마, 잠깐만 돈 좀 맡겨줘. 세금 문제 때문에 통장 나눠야 돼. 저는 묻지도 않았습니다. 믿음이 아니라 의지였습니다. 내가 기댈 사람을 스스로 만들고 있었던 겁니다. 그 후 3년, 사업이 흔들리자 전화가 줄었고 방문이 줄었고 결국 부탁이 늘었습니다. 처음엔 500, 다음은 1000, 그 다음은 보증. 그때 저는 처음으로 깨달았습니다. 자식은 부모를 버리는 존재가 아니라 부모가 기대면 무거워지는 존재라는 걸. 병원에서 의사가 그러더군요. 혈압보다 위험한 건 스트레스라고. 그날 집에 와서 저는 제 노후를 처음으로 계산했습니다. 나는 지금까지 노후 준비를 한 게 아니라 노후 의존 준비를 하고 있었다. 그날 이후 제 삶이 완전히 바뀌었습니다. 관계도 편해졌고 건강도 좋아졌고 아들과도 다시 가까워졌습니다. 자식에게 기대지 않으면 사이가 좋아집니다. 여러분은 지금 외로워서 자식을 찾습니까? 아니면 필요해서 찾습니까? 이 질문의 답이 노후의 방향을 정합니다.
이제 제 인생을 바꾼 첫 번째 습관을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습관은 생각보다 단순했습니다. 통장을 나눴습니다. 관리의 주인을 바꾸는 일입니다. 그 전까지 제 돈은 늘 가족 돈이었습니다. 아들 학원비, 결혼비, 손주 선물, 급할 때 보태주기. 쓰고 나면 늘 이렇게 생각했습니다. 그래도 가족이니까. 그런데 이상하게 마음은 점점 가난해졌습니다. 잔액이 줄어서가 아니라 선택권이 사라져서였습니다. 어느 날 병원에서 MRI를 찍어야 한다고 했습니다. 순간 머릿속에 떠오른 생각이 이거였습니다. 아들한테 말해야 하나. 그때 알았습니다. 돈이 없는 노후보다 무서운 건 내 돈을 내가 결정 못하는 노후라는 거요. 그래서 집에 돌아와 통장을 세 개로 나눴습니다. 생활통장, 비상통장, 절대 손대지 않는 통장. 특히 마지막 통장은 누구에게도 말하지 않았습니다. 처음엔 죄책감이 들었습니다. 그런데 한 달 후 이상한 변화가 생겼습니다. 전화 통화가 부드러워졌습니다. 이전에는 엄마 괜찮아? 이 말 뒤에 늘 돈 이야기가 이어질까 긴장했습니다. 그 후에는 그냥 안부였습니다. 제가 더 이상 해결책이 아니었기 때문입니다. 부모가 해결책이 되면 관계는 거래가 됩니다. 부모가 사람이 되면 관계는 대화가 됩니다. 도와주지 말라는 뜻이 아닙니다. 저는 그 후로 부탁을 받으면 바로 대답하지 않습니다. 이틀 생각합니다. 놀랍게도 절반은 스스로 해결하더군요. 부모가 빨리 해결해주면 자식은 성장 대신 의존을 배웁니다. 저는 이 습관을 만든 뒤 처음으로 제 돈으로 여행을 갔습니다. 여러분, 노후의 안정은 금액이 아니라 구조입니다. 얼마가 있느냐보다 누가 결정하느냐입니다. 자식에게 기대지 않는 첫 걸음은 차갑게 굴기 아닙니다. 경제적 경계를 만드는 일입니다. 경계가 생기면 관계가 오래 갑니다. 이제 두 번째 습관입니다. 많은 분들이 외로움 때문에 가장 크게 무너집니다. 돈보다 먼저 무너지는 건 하루의 리듬입니다. 저는 남편 떠난 뒤 TV와 같이 살았습니다.
어느 날 경로당에서 이런 말을 들었습니다. 나 요즘 자식 전화만 기다리다 하루 다 간다. 그 말을 듣고 집에 돌아와 하루를 적어봤습니다. 놀랍게도 제 하루는 기다림으로만 채워져 있었습니다. 전화 기다림, 주말 기다림, 명절 기다림. 누군가를 기다리는 대신 나를 기다리게 만들자. 그래서 시작한 게 두 번째 습관입니다. 매일 나갈 이유를 만드는 것. 편의점까지 15분 걷기, 시장 한 바퀴, 도서관 신문 읽기. 처음 한 달은 아무 변화 없었습니다. 두 달째 되던 날, 동네 채소가게 사장님이 먼저 인사했습니다. 어머니, 오늘 늦으셨네요. 그날 저는 집에 와서 웃었습니다. 제가 누군가의 일상이 된 겁니다. 자식에게 기대지 않는 부모의 공통점이 있습니다. 가족 밖의 생활이 있습니다. 노후의 외로움은 사람이 없는 게 아니라 역할이 없는 데서 옵니다. 두 번째 습관의 핵심은 취미가 아니라 존재감입니다. 세 번째 습관은 조금 불편한 이야기입니다. 말을 줄이는 연습이었습니다. 저는 아들과 통화만 하면 늘 같았습니다. 건강 이야기, 걱정 이야기, 뉴스 이야기, 그리고 마지막엔 충고. 그런데 어느 날 통화가 3분 만에 끝났습니다. 엄마 나중에 통화하자. 바빠. 그날 밤 잠이 안 오더군요. 내가 귀찮아진 건가 서운했습니다. 다음 주 손주 생일에 갔는데 아들이 이런 말을 했습니다. 엄마는 나 만나면 항상 평가부터 해. 그 말이 머리를 세게 쳤습니다. 저는 대화를 하고 있었던 게 아니라 검사를 하고 있었습니다. 나이 들수록 경험은 늘고 경험이 늘수록 말이 길어집니다. 하지만 자식에게 필요한 건 정보가 아니라 공간이었습니다. 다음 통화에서 저는 질문만 했습니다. 밥 먹었어? 요즘 힘든 거 없어? 내가 도와줄 거 있어? 그리고 조용히 들었습니다. 충고를 삼키는 건 생각보다 어려웠습니다. 입 밖으로 나오려는 말을 혀로 막는 느낌이었습니다. 그런데 20분을 통화했습니다. 그날 깨달았습니다. 부모가 말이 많아질수록 자식은 보고를 줄입니다. 노후의 관계가 멀어지는 이유는 미움이 아니라 피로입니다. 저는 그 뒤로 규칙 하나를 만들었습니다. 묻기 전엔 말하지 않는다. 그랬더니 이상한 변화가 생겼습니다.
아들이 먼저 고민을 이야기하기 시작했습니다. 엄마, 나 사실 요즘 회사 좀 힘들어. 예전 같았으면 바로 해결책을 말했을 겁니다. 그래서 내 마음이 어떠냐? 한참을 이야기하더군요. 노후의 관계는 도움으로 유지되는 게 아니라 안전함으로 유지됩니다. 부모가 해결사가 되면 부담이 되고, 부모가 쉼터가 되면 찾게 됩니다. 세 번째 습관은 자존심을 내려놓는 일이었습니다. 그리고 이 습관은 돈보다 큰 변화를 가져왔습니다. 명절이 기다려지기 시작했습니다. 이제 네 번째 습관입니다. 제가 실제로 수명을 바꿨다고 느끼는 생활 방식입니다. 네 번째 습관은 약이 아니라 약속이었습니다. 저는 예전부터 약 봉투가 참 많았습니다. 서랍 하나가 전부 약이었습니다. 병원도 열심히 다녔습니다. 그런데 이상하게 몸은 늘 아픈 사람이었습니다. 의사가 물었습니다. 하루에 누구랑 이야기하세요? 순간 대답을 못했습니다. 생각해보니 저는 사람을 만나지 않고 건강을 관리하고 있었습니다. 그날 의사가 이런 말을 했습니다. 어르신은 병이 아니라 생활이 부족합니다. 아침 혼자 밥, 낮 혼자 TV, 저녁 혼자 휴대폰. 몸은 쉬고 있었는데 마음은 굳어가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병원 대신 약속을 만들기 시작했습니다. 월요일은 시장 가는 날, 수요일은 도서관 신문 읽는 날, 금요일은 동네 공원 벤치에 앉는 날. 누구를 꼭 만나지 않아도 되는 약속이었습니다. 중요한 건 집 밖으로 나갈 이유였습니다. 그런데 두 달쯤 지나자 변화가 왔습니다. 수면제가 필요 없어졌습니다. 3달 뒤 병원에서 혈압이 내려갔다고 했습니다. 특별히 운동을 한 것도 아니고 식단을 바꾼 것도 아니었습니다. 달라진 건 단 하나였습니다. 하루에 한 번은 세상과 연결된 것. 사람은 움직여야 건강해지는 게 아니라 관계 속에 있어야 살아납니다. 노후의 건강은 근육보다 리듬입니다. 정해진 시간에 나가고 걷고 앉고 돌아오는 반복. 저는 그 후로 약을 줄였습니다. 자식에게 기대는 부모일수록 집에 머무는 시간이 길어집니다. 기다리기 때문입니다. 전화 오면 나가려고, 주말에 보자 할까봐 비워두려고.
하지만 비워둔 하루는 결국 혼자 지나갑니다. 그리고 그 시간이 건강을 가져갑니다. 네 번째 습관은 건강관리 방법이 아니라 삶의 주도권을 되찾는 방법이었습니다. 몸이 좋아지자 마음이 달라졌고, 마음이 달라지자 자식에게 연락하는 이유도 달라졌습니다. 심심해서 전화하던 사람이 안부를 전하는 사람이 되었습니다. 이제 마지막 다섯 번째 습관입니다. 이건 돈보다 어렵고 외로움보다 무서운 이야기입니다. 많은 분들이 끝까지 준비하지 않아 가족을 가장 힘들게 만드는 부분입니다. 다섯 번째 습관은 죽음 이야기를 미리 하는 것이었습니다. 저는 예전엔 이 말을 입 밖에 꺼내는 것 자체가 불길하다고 생각했습니다. 남편이 갑자기 쓰러졌을 때 저는 아무것도 몰랐습니다. 통장 비밀번호도 보험도 어떤 치료를 원했는지도. 병원 복도에서 아들이 저에게 물었습니다. 엄마, 아빠 연명치료 어떻게 할까? 저는 대답을 못했습니다. 아내였지만 모르는 사람이었습니다. 결국 결정은 가족의 죄책감으로 남았습니다. 그 일을 겪고도 저는 제 이야기를 하지 않았습니다. 괜히 자식 마음 무거워질까봐. 죽음을 말하지 않는 건 배려가 아니라 방치라는 걸. 그래서 어느 저녁 식사 후 조심스럽게 꺼냈습니다. 엄마, 나중에 병원 오래 누워있는 거 싫다. 그날 처음으로 우리는 현실 이야기를 했습니다. 어디까지 치료할지, 장례는 어떻게 할지, 집은 어떻게 정리할지. 신기하게도 분위기가 무겁지 않았습니다. 말하면 계획이 되고, 계획은 마음을 가볍게 합니다. 그 후 저는 서랍 하나를 정리했습니다. 서류, 통장 위치, 연락처, 그리고 짧은 편지. 유서가 아니라 안내서였습니다. 많은 부모가 자식에게 짐이 되기 싫다고 말합니다. 하지만 준비하지 않는 것이 가장 큰 짐이 됩니다. 노후의 마지막 자존심은 오래 사는 게 아니라 정리하고 떠나는 것입니다. 5가지 습관을 정리하면 이렇습니다. 돈의 경계를 만들고, 밖으로 나갈 이유를 만들고, 말을 줄이고, 생활의 리듬을 만들고, 마지막을 준비한다. 이 5가지를 시작하고 나서 저는 놀라운 변화를 겪었습니다.
아들이 저를 더 자주 찾기 시작했습니다. 필요해서가 아니라 보고 싶어서. 자식에게 기대지 않으면 멀어질 것 같죠. 의지할수록 관계는 무거워지고 서로 설수록 관계는 오래 갑니다. 여러분의 노후는 자식의 책임이 아니라 여러분 삶의 마지막 작품입니다. 오늘 한 가지만 시작해 보시길 바랍니다. 처음엔 허전했습니다. 누군가에게 기대던 습관을 끊는다는 건 마치 오래 쓰던 지팡이를 내려놓는 느낌이었습니다. 전화가 줄어든 것 같았고, 괜히 내가 서운해진 것 같았고, 내가 필요 없는 사람이 된 것 같았습니다. 그래서 저는 또 실수를 했습니다. 어느 날 아들에게 괜히 전화를 걸어 말했습니다. 너 요즘 왜 이렇게 바쁘냐? 말은 그렇게 했지만 속마음은 왜 나 안 찾니 였습니다. 아들이 한참 조용하더니 말했습니다. 엄마 요즘 밝아져서 괜히 방해될까 봐 그랬어. 그 말을 듣고 한참 멍했습니다. 우리는 늘 착각합니다. 연락이 줄면 멀어진 거라고. 그런데 관계에는 두 종류가 있더군요. 확인하는 관계와 믿는 관계. 확인해야 유지되는 관계는 불안하고, 믿어도 유지되는 관계는 편합니다. 제가 자식에게 기대지 않기 시작하자 아들은 저를 걱정해야 할 존재에서 함께 사는 존재로 보기 시작했습니다. 노후가 안정되면 대화 주제가 바뀝니다. 생존 이야기에서 생활 이야기로. 여기서 많은 분들이 묻습니다. 그래도 외롭지 않으세요? 외로움은 없어지지 않습니다. 대신 성질이 바뀝니다. 예전 외로움은 매달리는 외로움이었고, 지금 외로움은 쉬어가는 외로움입니다. 기대는 외로움을 불안으로 만들고, 독립은 외로움을 여유로 만듭니다. 노후 준비는 큰 돈도 대단한 취미도 아닙니다. 결정권을 되찾는 연습입니다. 누구와 살 것인지가 아니라 어떻게 살 것인지의 문제입니다. 저는 이제 아들에게 기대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더 많이 이야기합니다. 부탁하지 않으니 대화가 생기고, 섭섭하지 않으니 웃음이 생깁니다. 여러분도 한번 오늘 하루만 바꿔보십시오.
전화 기다리지 말고 먼저 밖에 나가보세요. 조언 대신 질문을 해보세요. 그리고 통장 하나를 따로 만들어 보세요. 작은 행동 하나가 마음의 무게를 바꿉니다. 건강한 삶 김현숙입니다. 감사합니다.